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안녕하세요.
어떻게 여기서
아, 저 지금 큰 명한 형님이랑 작은 명한이랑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하루 먼저 왔거든요. 하루 먼저 와서 오늘 우리가 갯바위 낚시하러 갈 거니까 이 제주도 일대에 어, 부속섬에 안 들어가고 이 제주 본섬에서 우리가 갯바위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을 찾기 위해서 제가 진짜 이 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한 바퀴가. 그 한 바퀴 다 돌았어요. 진짜 해안, 해안도로로 진짜 제주도 일주. 너무 힘들었어요.
어,
아유.
어, 형님 이제 뭐 제주도가 완전
야, 의수 공항으로 나오라 그랬더니 여기로 오라는 이유가 뭐야?
예, 뭐 지가 바다 뭐 제주도를 다 자, 장악했다며.
야, 어딨어?
어디 있는 거야? 건방진 카레이서.
사랑, 사랑,
응? 야, 명환아, 의수야, 여자야?
예. <laughs> 형님.
낯선 낯선 여자애 낯선.
그래서
김의수!
의수야!
예, 예!
아, 너
반갑습니다.
야,
여기.
아, 야,
이야. 아니, 너
아니, 내가 왜 이렇게 초췌해졌냐?
예?
어?
아, 저요?
어.
안 들려? 뭐해?
야, 이거 뭐, 뭐 하는 거야?
아, 아, 이거, 이거 음악 듣고 있었어요. 이거 형 엄청 좋아요.
음악이 돼?
네,
야.
어, 블루투스가, 어.
이게 귀로 들어가고, 예, 예, 좋아요, 형님. 음악도 좋고.
지금 너를 갖다가 그 임무 수행하라고 지금 미리 보냈잖아.
<laughs> 형, 죽을 뻔했어요.
어?
저는 제주도 해안도로 일주를 처음 해봤어요.
왜, 왜, 왜?
어.
진짜, 우리 거기서, 우리 동네에서 한 바퀴 그대로 다 돌았어요.
어,
한 바퀴 돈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낚시를 찾아, 포인트 찾아가면서 이제 여기도 해보고, 딴 데도 나오고, 또 해보고, 안 되면 나오고,
어, 어, 어,
어.
바람이 하루에 두 번 정도 바뀌더라고요.
근데,
어,
그럼, 못 잡았죠.
좀 잡았어, 잡기는?
<laughs> 아, 혼자 있으니까 안
야, 이거 큰일 났다. 어.
어.
되더라고요.
아니, 그래도 결론을 내놨어야 될 거 아니야. 어디 가서 낚시해야 돼, 오늘?
그래서 결론은, 일단은, 어, 오늘은 성, 성산 쪽으로 가야 돼요, 무조건.
성산?
네, 바람이 맞바람 쳐서.
그러면 성산을 가면은, 성산 간 김에 또 우도도 한번 가면 되네.
네. 그렇죠.
어?
네, 우도, 우도 들어가도 돼요.
어.
야! 지금 뭐 하나 떠오른 게 있어.
예, 뭔가 갑, 갑자기요?
어.
네,
아, 저기요.
아니,
뭔가요?
아니, 불안,
성산 간다, 우도 간다.
예, 예.
불안해.
그러면은, 우도에 해녀 체험도 한번 하자. 이번에.
이, 형님,
어, 야야야, 해녀 체험 어때?
형님, 아직도
형님, 이,
어.
물이, 물이 차요.
제가 어제 미, 미끼를 잡았는데, 차요.
어. 어.
아니야, 여기 그, 아, 이 해녀분들은 한겨울에도 들어가신다고.
물이 차요. 그분들은 직업이니까.
우리는, 우리도 지금, 어? 직업이야, 직업.
형님 어떻게 변함이 없으세요?
아니, 형님.
왜?
아니, 일단은 형님, 낚시를 먼저 하고,
어, 어,
어, 결과를 가지고.
그럼 낚시를 하다가, 뭐, 예를 들면, 뭐, 못 잡는 사람이 뭐, 물속 해녀 체험을 한다든가.
어, 어. 아니야. 이 해녀 체험은 무조건 같이 이렇게 손잡고 짜.
아, 왜 해녀 체험을 내가, 내가 해야 되냐고, 이제 나이가 내일 모레면 오십일
아니, 야야.
야, 나이,
살인데!
야.
나이 얘기를 굳이 안 해도 돼.
자, 일단 빨리 낚시 가는 거 어때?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아, 근데 진짜 가 빨리
그래서,
어.
가야 돼. 왜냐면
어.
어.
오늘 비행기가 늦게 왔잖아요.
아, 늦게 왔어.
예, 약속보다 지금 늦었어.
어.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그나마, 그나마 지금 빨리 출발하는 게 우리한테는 좋을 것 같아.
저 배, 배고파요.
어? 아, 얘는 징징징 할 때. 야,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그냥 배고파. 밥을 먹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근데 거기 가면 뭐 잡냐?
아, 빨리 와!
예.
예.
뱅에도.
When light takes over the dark again, where do you stay? 'Cause I can see it's written face.
이제 보팅하면
You want me there,
가져오면.
가야지.